백한 마리째. <laughs> 야, 이거 들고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나중에? 어우, 무거워지는데? 오늘 루어 낚시 역사상 제가 오늘 제일 마리수 지금 기록 세우고 있습니다.
저렇게 얘기하고
저 땅국에 생겼잖아? 나이스. 야, 바로. <laughs> 바로 먹었어? 이야, 깬다, 내가 오늘. 이야, 이거 뭐, 그냥 들어가면 나옵니다. 들어가면. <laughs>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작은.
보통 좀 대중으로 좀.
어제 강풍이 부는데도 좀 갈치가 좀 나와서, 비바람 강풍에 갈치가 나와서 오늘 다시 재출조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포구에서 갈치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루어 낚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온 아우는 뜰락채비로 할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끌고 가면은 충분히 푹 줘야 돼. 파도도 안 치고 좋네요. <laughs> 야, 죽는다 아주. 책이만 하네. 아, 걸었다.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았어요. 자, 나옵니다. 마수거리 했습니다.
어우, 축하드립니다.
어우씨, 떨어졌어. 이런, 씨.
아유,
<laughs> 아우, 짜증나, 내가, 씨.
괜히 축하했네, 내가.
야, 이 다 나와서 떨어지네, 이런. 아이씨, 미친다, 내가 이게. 약 올로 다니까 이게 떨어지면.
괜히 축하했어. 아, 있어.
오, 나이스, 걸었다. 와. 오.
근데 너무 이러니까.
자, 드디어. 오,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아까 한 수 놓치고 하나 잡았어요. 삼직.
어우, 알았어.
마수거리. 이야, 좋습니다. 사이즈. 오, 이쁩니다, 아주. 오, 이야. 자, 카메라 좀 한번 보여주시고. 저 뒤로 더 빠져서. 자, 오늘 갈치 손맛 좀 보라고 데리고 왔는데 한수 했어요. 오, 축하해. 삼지급이다, 야, 그래도. 끝내준다. <laughs>
아, 작년에 군이 꽃, 꽃등이 무지 많았었는데.
손피부가 안 하셨어요, 당연히.
아우.
나이스, 오케이. 봐봐, 꼴뚜기 한 마리. 오, 좋았어요. 이야, 근력 좋다. 오, 좋았어요. 이야, 힘이 얼마나 좋은가? 이야, 이야, 사이즈 좋다. 오, 이야, 이야. 역시 꼴뚜기요. <laughs> 심심한 놈 꼈더니. <laughs> 자, 좋습니다. 아주 사이즈 끝내줍니다. 아주. <laughs> 이야, 멋집니다.
비방
비방조제에서 갈치낚시를 하다가 입질이 없어서 지금 궁리포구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썰물이 나와서 한 한두 시간 정도 빠진 것 같은데 썰물에 갈치가 좀 제법 나오나 봐요. 그래서 자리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온다고 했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좋다. 사이즈. 오, 좋았어.
보자마자, 보자마자 나오네? 사이즈가 다들 괜찮더라고.
오, 사이즈 좋고. 이야, 오자마자 바로 한 일 분도 안 돼서 한수했습니다. 일 분도 안 됐습니다. 지금. 자, 하나 나왔습니다.
네.
나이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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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네.
나이스. 좋았어. 이야, 사이즈 좋다. 와. 자, 또 한수했습니다. 두 마리째. 바로 온 지 십 분도 안 됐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봐라. 오. 아, 대박 나옵니다. 좋았어요.
아, 이거 뭐, 엄청 많이 잡고. 낚시가 잘 간다라 아까 열두 마리 들어갔고.
나이스. 이야, 이거 봐. 이거, 이거. 오, 좋았어요. 아이, 잘 가, 여기는. 아까 하던 데는 좀 사이즈가 좋았는데 평균 씨알이 여기는 한 두 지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잘
그래도 몇 마리야? 둘, 넷, 여섯 마리 잡으셨는데?
잘 받아놓다가.
나이스.
오, 축하합니다.
헤이, 야, 이거 봐라.
축하합니다.
야, 너 뭔 반토막짜리 나오냐? 기분 나쁘게.
반토막가 있네.
자, 나왔습니다. 근데 꼬리가 없네요. 꼬리가 이놈이. <laughs> 아, 기분 나쁘게 이거.
오, 축하합니다.
오.
오,
자, 이번엔 제대로 된 거 나왔어요. 약간 반토막 나왔는데 <laughs> 제대로 된 거 나왔습니다. <laughs> 아, 손맛 죽입니다. 말 그대로. 야, 계속 숏 바이트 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웜이 여기 반토막 남았습니다. 다 잘라먹고. 이거밖에 없어요. 몸통밖에. 아, 이거 황당하다.
다 죽었어. 이거 봐. 또 잘라.
나이스! 오케이. 웜이었다. 아, 이유는 웜이었어, 웜. 아, 웜 때문에 그게 웜이 이게 잘 먹는구만.
아,
호랑이 기는 게, 오, 이거 아주 계속 숏 바이트 나고, <laughs> 숏 바이트 나고 좀, 야, 그랬었는데. 참, 웜 바꾸고 나서 바로 한수했습니다. <laughs> 바로 나오네요.
야, 참, 다 와서는.
오, 야, 다 와서 먹는다, 여기서.
잡아서 내가, 너, 이 농가 네가 잡았어, 이러지.
내가 잡은 게?
이, 야, 여기, 여기서 딱 놓고
오, <laughs> 내가 잡았다, 야. 야, 야, 이거 겁나게 무겁다?
에이, 그거.
오, 야, 사이즈 좋다.
야, 여기 와서 딱 놓아버리면 코앞이야.
야, 내 거 먹었어. <laughs> 어, 사이즈 좋습니다. 묵직합니다, 아주. 삼지 넘는 거. <laughs> 이야, 니가 놓치니까 바로 내 거 먹는구나, 와서.
그래요. 야, 들라고 이렇게 똑 떨어지더라.
<laughs> 어, 좋다, 갈치. 종종, 종종 놓치고 그래야, 여기서? <laughs> 걸었어?
응.
떨어져라, 씨.
히트 상품. 야, 떨어지면 또 네가 잡아.
떨어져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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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야, 떨어지면, 떨어지면 네가 잡잖아.
떨어져! <laughs>
나와. 야, 이거 뭐.
사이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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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너도 금방 배웠구나.
너한테 배웠어? 금방.
눈을 딱 놓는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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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이 새끼, 싸남이.
나이스.
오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이, 좋다. 사이즈 좋아.
맞죠, 잡아라.
자, 연타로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연타 좋아. 좋아, 좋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야, 빨리 내라. 요 앞에 있다, 이거.
그, 야, 거기 있지?
야, 야, 이거 봐, 이거. 떴어, 지금.
상층으로 떴지?
왜 떴다, 이렇게.
위에 떴으면 그람수 낮춰야 돼. 가벼운 거 써야 돼.
이렇게 가벼운 것들이야, 너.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불 켜니까 바로들 입질은. 아이고, 내 것도 떨어졌어. 어.
아, 알았어. 어떻게 꼬셔야 되는지. 꼬시, 꼬신발이 방법을 알았어, 이제. <laughs> 어, 야, 야, 힘 좋다.
야, 내 것도 완전 떨어졌어.
오, 사이즈 좋은가? 오, 좋은 것 같아. 어이, 뭐. 에이, 그렇게 좋지도 않은 게 그러네. <laughs>
이런 거 좋은 거 아니야? 사람들이 너무 배가 불렀는데.
자, 자, 또 한 손 나왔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아주. 탄력이 좋아야 돼.
그냥 일반 느려.
갈치가 입질할 때 초리대가 어느 정도 확 휘어줘야 좋아. 그래도 그 정도 잡았으면 성공했어. 어이씨. 나이스!
나이스 뭐 잡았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지. 자, 바로 앞에서 먹는다, 요 아래서.
아래서 먹은 거냐, 따로 와서 먹은 거냐.
따로 와서 먹는 건가? 자, 한 손 잡았습니다, 또. <laughs> 오, 좋아. 입질 왔다, 또. 어우, 야! <laughs> 가라앉기도 전에 입질 와요. 가벼운 거 쓰니까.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가벼운 거 잘 바꿨다니까, 야. 잘 바꿨다, 가벼운 거로. 야, 바로 먹는다, 씨.
지금 우리 그 가벼운 거 해야 돼.
어, 상충으로 떴어. 바로야, 바로. 야, 손맛 죽인다, 씨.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야.
자, 연타로 바로 또 한수했습니다. <laughs> 바쁘네요. 갑자기 바빠졌습니다. 입질이 정신없이 와서. 아, 오늘은 바보가 된 듯한 기분이 드네. 물반 갈치반인데도 이렇게 잘 못 잡고 있으니. 나이스다.
이거 두 개 달아 상관없지?
응. <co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까분다, 까불어. <laughs>
손 좀 잡아라.
오, 좋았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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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근데 씨알이 아쉽다. 얘는 왜 이래요? 야, 이왕 나올 거 좀 큰 놈으로 나와야지, 그래. <laughs> 한수 또 나왔습니다. 자, 종목 바꾸겠습니다. <laughs> 뭐, 낚싯대를 안 가져오기를 했나?
빨리빨리 바꿔.
종목을 바꿔야지.
그럼.
루어의 반응이 적어서. 자, 뜰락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디, 어디 가니 쳐도 돼. 멀리 안 쳐도 한 십 미터 때려도 돼.
자, 뜰락으로 도전. 요 정도?
응. 어, 어, 그, 그, 그,
응, 또, 좋았어. 자, 뜰락으로, 뜰락으로 전환을 했어요. 예, 좀, 루어에 좀 반응이 조금 적은 것 같아서 뜰락으로 다시 <laughs> 전환했습니다.
야,
커피도 안 가져왔네, 오늘은. 아,
커피 한잔 해야겠네. 아.
커피 땡기지. 야, 왔다야. 바로 온다야, 소식이.
아, 그렇게, 벌써 딱 그 정도 넣으면 무조건 나온다.
바로 온다야. 오,
바로 입질 부르잖아, 봐.
바로 온다야.
야, 물 빠지면 무조건 그거라니까, 지금은 봐. 응? 저거 헐고
왜 안 가? 라인 잡았는데.
가잖아, 옆으로 때려야지. 응?
응!
봐라, 가잖아.
나이스.
저, 저, 때리는 거 다 잊어먹었구나, 벌써.
오케이, 좋았어. 와, 따야. 오, 야, 죽인다, 야, 이거.
그래요.
바로 나오는데.
살짝 그 잡아주면, 라인 잡으면 때린잖아.
오, 야, 뜰락으로 바꾸고 나서 바로 입질 들어왔어요. 자, 바로 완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오, 찌발이, 야, 바로 입질 들어오네.
그렇게 내가 이거 여기다 놓고 저기다
오, 이야, 효과 있습니다, 아주.
그 원보다 더 많이 잡아.
그러니까, 마리수 좀 하게 생겼어. 이거 입질 들어오는 게. 야, 바로 눈지, 일, 저기, 봐, 뭐, 일, 뭐, 삼십 초도 안 됐어? 바로 요 앞에. 멀리 갈 것도 없네.
응, 머리도 안 돼.
또 왔습니다, 입질. 바로 왔어요, 봐봐. 왔어, 바로. 생겨?
안 가, 안, 안 도망가, 그거는. 아무 상관없고. 갈치는 두 마리씩 붙어 다녀, 그래.
때려. 때려, 가잖아.
에이, 뭘 때려, 때리기는, 이, 가만히 있어. 이, 놓쳤잖아. 이.
아이고.
조금, 조금 더 있어야 된다니까.
야, 이거 니 거보다가 내 거 들어가는 거 먹어.
이런.
야, 내 거도 들어가고 있고.
아, 니 거에나 신경 써.
좀 우측으로 쳐.
놓쳤잖아. 근데 덥석 가지를 않아, 왜.
그렇지, 딱, 그, 그 정도 자리가 좋다니까.
살살 꼬셔보자.
아,
안 되면 꼬셔야요.
또 보고 있으면 돼. 사십짜리 하나 또 나와야 되는데. 야, 힘 좋아, 사십짜리.
힘 좋지. 또 왔어. 지가 어디 가겠니, 걔가? 멀리 갈 것 같지? 안 갔어. 가까이 있어. <laughs> 또 왔어요. 딱 놓고 갔는데, 깜짝깜짝 하면 바로 옵니다. 입질.
야, 나도 일 갖고 올까?
여기 릴로 해. 입질 잘 들어오잖아. 야, 꺼낼 때만 손맛 있어. 꺼낼 때만.
이 화대로야, 빽빽빽빽빽.
피아노 소리 듣지.
음, 그리고 난 이게 좋아.
근데 이것도 초리대가 낭창낭창 해야 입질 잘 받아내. 이렇게 깐죽깐죽하면 지가 확 급하면 끌고 들어간다니까?
내 거 띠 걸리게 하는 거야.
야, 이 너 치워봐, 잠깐.
음.
입질 왔잖아. 채다가 낚싯대 부러진다. 이.
빨리.
아니, 놓치지 않으려고 그래. 아까 놓쳐가지고 몇 번을 놓쳤냐.
야, 이쪽으로 와.
응, 놓치면 안 돼. 또 났어, 이 새끼. 아, 이게. 야, 또 났어. 또 간다. <laughs> 야, 야, 나 미치겠다. 얘 때문에 아주. 나를 약 올리네.
또 뛰려고? 야, 이리 와, 또.
아.
아이, 땡
<laughs> 갈치가 아주 지 맘대로 다닌다, 지 맘대로. 아유. 왔어.
입질은 좋네.
아, 근데 또 나왔어. 야, 이.
야, 그거는 또, 또 입질이여, 이번에.
봐, 또 왔어.
그럼 그냥 굳어버리라고. 쭉 안 들어가도.
아이, 또 나왔어. 아이, 왜 이렇게 예민하냐? 또 끌고 간다? 먹었다, 이제. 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그지? 먹었지?
간다.
어우씨, 뭐야. 어, 먹었어. 이야, 좋다, 좋다. <laughs> 완전히. 오, 야, 야, 야. 야, 널러다닌다, 널러다녀. <laughs> 갈치가.
날라라, 날라라.
널러다녀, 날개 달렸어.
날라라.
이야. 그냥 가만히 내비뒀더니 먹네요. <laughs> 아이고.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꼴뚜기로 하나 잡았어요. 뜰락으로 전환해서. <coughs>
얘가 오래만 걸리고, 이쪽으로 와.
가만있어 봐. 나 땄어, 잡을게. 예, 비켜, 비켜.
아, 그거, 씨야.
그래, 그래.
꼴도 있게 갖고 왔잖아. 아니, 내가 보면 아빠.
걸었잖아.
어,
오, 야, 야, 이놈 봐라. 이야. 자, 나옵니다. 계속. <laughs>
그걸 제일 밑으로 내려야 되거든.
뜰락도 좀 낚싯대를, 라인을 자꾸 움직여줘야 입질을 합니다. 야, 이거 물심 살아나면 입질 잘하겠는데? 음? 사이즈가 좋잖아. 나이스. 오케이.
잡아냐?
음.
물살 움직이니까 이제 그것도, 그것도 나오는 거야.
오, 좋았어. 야, 뭐 뜰락으로도 나오고, 뭐 루어에도 나오고, 정신없다, 야. <laughs> 뭐야, 이 반토막짜리 나온겨?
먹기 좋겠구나.
<laughs> 반토막짜리 나왔네. 자, 잘 먹습니다, 아무튼. <laughs> 오이구. 말 그대로 물반 갈치반입니다. 물반 갈치반.